예수님을 낳기 위한 여인이 바로 마리아요, 또 이스라엘이요, 또한 우리 교회가 된다는 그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. 그런데 하여튼 이 마귀란 놈은 말입니다. 할 수 있는 것이 결국에는 자기가 보고 배운 그대로 하나님이 하셨던 그 일을 자기가 모방을 해요. 그러면서 이 세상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에서 만든 것이 뭐냐? 그게 짐승이에요. 그 짐승이 어디서 나오느냐? 이 세상의 모든 나라, 모든 이 인생들을 통해서 그들이 이 세상에서 그런 세상의 권세, 세상의 왕들을 짐승으로 세우는 것입니다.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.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태어나는 것. 그래서 내가